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지난 토요일 새벽 미증시 금요일장 다우나스닥 같이 올랐습니다. 우리 증시 시월 칠일 월요일장 종합은 소폭 올랐고 코스닥도 올랐습니다. 저는 이 와중에 서진 시스템을 가지고 왔는데요. 그 전에 분석했던 알에프에이치아이씨나 이노와이어리스만큼 음, 제가 믿을 만한 종목은 아닙니다만 차선책으로 뽑은 겁니다. 파이브지 관련주들 중에서 그나마 나은 것입니다. 즉 재무제표나 어, 차트상으로 우량하기 때문에 다른 종목에 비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골랐습니다. 우선 재무제표를 좀 보겠습니다. 손익계산서 이천십구 년 전반기 실적인데요. 이것은 이미 이천십팔 년 일 년간의 연말 결산만큼 많이 올랐습니다. 긍정적이죠. 시장가치 비율, 이것은 좋은 것과 나쁜 것이 같이 있는데요. 일단 청산가치 피비알을 보면 일 점 이칠로 조금 높습니다. 피이알 값은 육 점 육칠에서 십 점 이일로 어, 나쁘지는 않습니다만 이브이 per 이비트다도 칠 점 사오로 예, 낮은 편에 들어갑니다. 피씨알 예, 괜찮고요. 피에스알은 우량합니다. 거기에 세후 영업이익에서 감, 예, 금융비용을 뺀 값이 백팔십이억으로 예, 양호하고요. 감가상각을 뺀 것은 사백육십오억으로 아주 우량, 우량합니다. 그래서 시장가치 비율로는 우량한 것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것도 있습니다. 재무비율 이천십칠 년 십이월 영업이익 증가율과 순이익 증가율은 마이너스였는데 그 이후로 그것을 커버하고 남았습니다. 알오이는 유보율은 부채비율은 그리고 이피에스, 비피에스, 에스피에스 이 값들은 음, 상당히 양호합니다. 그 중에서 이번에 볼 것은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 곱하기 피이알, 즉 주가 수익 비율을 곱하면 대략 만 사천삼백 원이 나옵니다.
즉 목표가가, 아니 현재가가 만 사천삼백 원이 적정한 가격인데 현재 이만 삼천육백오십 원이니까 좀 높, 높게 형성되어 있는 것이죠. 거기에 주당 순자산 비피에스 곱하기 주가 순자산 비율 피비알을 곱하면 대략 이만 칠천사백 원이 나옵니다. 즉 현재가가 이만 삼천 원대인데 주가는 그 P, 그러니까 피비알 곱하기 비피에스를 한 주가는 이만 칠천 원대입니다. 즉 낮게 형성됐다는 거죠. 이 주가가, 현재가가. 그렇다면 피이알 곱하기 이피, 이피에스는 낮고 피비알 곱하기 비피에스는 높습니다. 다시 말하면 현재의 이 주가는 적정한 주가일 가능성이 많은 거가 되는 게 되겠죠. 그런데 재무비율을 놓고 따져보면 현재가가, 현재가가 사실 조금 낮습니다. 그러니까 낮게 형성됐다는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코스닥 서진 시스템은 현재 소폭 과소평가되어 있는 것으로, 다시 말하면 저평가죠. 살짝 저평가되어 있는 것으로 판단하겠습니다. 다음은 기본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이것은 보합이죠. 예, 보합장입니다. 계속 흐름은 횡보를 하고 있지만, 예, 크게 오르지도 내리지도 못하고, 예, 보합장입니다. 여기서도 나타나는 건 보합장이죠. 월봉, 월봉상으로도 그렇습니다. 연봉은 그냥 오르고 있다 정도가 되겠습니다. 특별하게 기본 차트에서 볼만한 것은 없습니다. 다음 피엔에프 차트의 목표가입니다. 일단 서진 시스템의 전반적인 피엔에프 차트를 보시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하락한다고 볼 수도 있고 또는 이렇게 상승하고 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최근의 추세는 상승이기 때문에 상승할 가능성이 더 많습니다.
자, 그러면 피엔에프 차트로 목표가를 좀 구해 보겠습니다. 일단 상승 목표가 이만 칠천육백 원이고요. 하락 목표가 이만 육백 원입니다. 중요한 건 상승 목표가인데요. 이만 칠천육백 원, 이것은 음, 피비알 곱하기 비피에스를 곱했던 가격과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주가는 이거 아래, 이것보다 아래에 형성되어 있죠. 그래서 저평가라는 말이 맞습니다. 다음은 지표 분석을 좀 들어가겠습니다. 아, 지표 분석 들어가기 전에 말씀드릴 게 있는데 뭐냐면, 서진 시스템의 경우 보합장이긴 하지만 현재 그 재무제표는 아주 우량합니다. 그래서 음, 긴 기간을 본다면 이 종목 분명히 올라갈 것으로 봅니다. 자, 다음 이제 목, 음, 그 지표 분석을 할 텐데요. 지표 분석이 들어가기 전에 어, 일단 외국인들의 매매 동향을 좀 보려고 했는데 외국인들이 띄엄띄엄 샀는데 그것도 아주 조금씩 샀군요. 그래서 음, 평단가, 외국인들이 매수했다는 평단가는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 지표 분석으로 넘어갑니다. 우선 어, 서진 시스템이 가장 그 어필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어, 이백사십일, 이백사십일 선 위에서 일봉이 형성되어 있다는 거죠. 이거는 아주 긍정적입니다. 자, 파라 시스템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은 약세장입니다. 약세, 즉, 네, 음, 지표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금방 파라볼릭사를 분석을 했습니다. 다음은 볼린저 밴드입니다.
네, 서진 시스템의 엠에이씨디 값은 하락입니다. 그리고 서진 시스템의 볼린저 밴드는 예, 약, 약세입니다. 약세. 왜냐하면 중심선은 상승하고 있긴 하지만 중심선 아래에서 일봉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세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삼선전환도입니다. 하락하고 있죠. 그리고 서진 시스템의 엠에이씨디 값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약세입니다. 약세. 하락이란 얘기죠. 다음은 역시계 곡선입니다. 역시계 곡선 역시 좌향하는, 예, 즉 매도 전환입니다. 매도 전환. 하락 시그널이죠. 매도 전환입니다. 하락 시그널. 그래서 현재까지는 이 종목 서진 시스템은 하락 추세입니다. 다음은 일목입니다. 일목 구름대 갇혀 있죠. 그리고 후행스팬도 역시 구름대에 속해, 구름대가 막혀 있고요. 그리고 기준선, 전환선, 전환선, 기준선, 전환선, 기준선, 전환선. 역시 기준선 아래에 전환선이 있습니다. 약세란 얘기죠. 그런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종목은 stochastic slow 값을 같이 봐야 합니다. 그런데 stochastic slow 값도 하락하고 있죠. 약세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계속 약세라는 시그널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오십이 주 신고가인 걸 묻고 있는데요. 아니죠. 네, 현재 작년 오월, 아니, 올 오월 이십칠일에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연봉을 볼까요? 네. 이만 구천육백 원, 주봉도 이만 구천육백 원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가 오십이 주 최고가입니다. 그 이후 계속 하락을 했으니까 예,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예, 다음은 이평선 정배열인가 묻고 있는데요. 이평선 정배열도 아니죠. 예. 다음, 그렇다면 이격도는 어떨까요? 지수 이격도가 떴네요. 잠시 다시 하겠습니다. 단순 이격도 하락하고 있죠. 네, 역시 하락입니다. 약세장이죠. 거기에 디엠에이 좀 보겠습니다. 디엠에이 하락하고 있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엠에프아이를 같이 봐야 합니다. 시장 강도 엠에프아이 역시 하락하고 있죠. 그래서 서진 시스템은 음, 그냥 기본 차트를 볼 때 몰랐는데 지표 분석을 쭉 하다 보니까 이 종목은 현재 하락하고 있습니다. 약세입니다. 약세. 다음은 이제 거의 마지막인데요. 소나와 트릭스입니다. 소나도 하락하고 있죠. 트릭스도 아마 같을 겁니다. 네, 트릭스도 역시 하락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열 번째 프레임입니다. 오비브이와 씨오입니다. 오비브이는 거래량, 씨오는 모멘텀 지표. 예, 둘 다 이게 여기와 여기가 이렇게 좀 보합이긴 합니다만 최근에 마지막 시그널이 매도였기 때문에 이것은 약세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표 분석을 쭉 해봤는데요. 결론은 하락장이란 겁니다. 즉 서진 시스템은 현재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리를 하면 서진시스템 현재 적정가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하락 추세에 와 있는데요. 하지만 재무제표는 우량합니다. 그리고 목표가, 상승 목표가 이만 칠천육백 원, 하락 목표가 이만 육백 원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자, 공지사항입니다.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드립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은 필수입니다. 특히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였습니다.